빅데이터 산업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.
지식정보 사회에서 데이터는 혈액이다.
이제는 빅데이터를 가지고 말을 해야 정치권에서도 컨설팅이 조금 먹히는, 제 생업에도 빅데이터 시대가 많은 변화를 가지고 왔습니다.
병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염려까지는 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.
부작용 때문에 페널티 정책 기조를 택하면 많이 뒤처지게 될 것 같다.
두 얼굴을 통제할 수 있는 힘, 그것을 갖는 국가, 사회가 빅데이터를 잘 길들이는 좀 이제 선진 사회로 약진하지 않겠는가.